이제 또 2026년을 앞두고 있잖아요. 내년 포부가 각자 있으신가요?
러너 되려고요.
축하드립니다. 웰컴. 사시는 곳이 어디였죠? 동네가?
잠실 쪽.
잠실 석촌호수 꽃사슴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네요.
석촌 꽃사슴.
네, 엄스님은
저요? 저 내년에는 뭐가 있을까요? 내년에?
결혼한다면서 내년에.
저 내년에 <laughs> 안녕하세요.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지트의 호스트를 맡은 엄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와인 친구 소믈리에 노태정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와지트의 가족이죠. 송기범 소믈리에님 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돌아왔다가 또 돌아와서 아직 안 나가고 있는 네, 송태식이 송기범 소믈리에입니다. 반갑습니다.
돌아온 송태식 님이 아직 안 가셨습니다.
네, 눌러 앉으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연말요정 송태식님. 작년에 딱 이맘때에 또 나오셨었는데 오늘도 그래서 연말 결산 특집을 연말 요정 송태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맞아요. 딱 1년 만에 나온 것 같고요.
와지트가 만나본 와인 중에서 수많은 와인 중에서 정말 올해의 와인을 꼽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본인의 각자의 그냥 에피소드들을 좀 재밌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억에 남는 와인, 놀랐던 와인이라던가 아니면 좀 추천하고 싶은 뭐 그런 베스트 와인이라던가, 예, 이런 것들을 가감 없이 편한 자리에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또 러닝 영상밖에 안 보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와인이 사라졌어요.
그래요?
다 운동이에요. <laughs> 요정 요정 꽃사슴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낭만 러너시네요.
그러면 오늘 뭐 시작을 일단 샴페인 한 잔 하시면서
좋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너무 햇살 때문에 더워요.
갈증이 나네요. 자, 오늘의 와인입니다. 어모스트님께서 좋아하시는 샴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 필리포나 샴페인이고요. 이 필리포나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좀 차별화된 특징들이 있습니다. 샴페인 중에 최초로 샴페인에 대한 정보를 라벨에 표기한 샴페인 하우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르크 마개에 해당 포도밭이 표기가 되어 있다고 해요. 저도 아직 못 봤거든요. 예. 그리고 1522년도에 설립한 굉장히 좀 역사가 있는 그런 샴페인 하우스입니다. 보통 non-vintage 샴페인의 최소 숙성 기한이 15개월이잖아요. 근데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3년 이상 숙성시켜서 출시를 하고요. 피노누아와 샤르도네의 피노 메니에가 아주 약간 소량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 reserve 와인을 쓰는데 그 cask의 reserve 와인을 솔레라 시스템으로 관리를 한다고 해요.
솔레라가 셰리 와인 만들 때 쓰는 건데 여러 가지 오크통들을 해놓고 거기서 조금 조금씩 주스를 빼서 하나의 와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오크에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하나의 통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통들을 블렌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레이시르 아이라고 포도밭명이 써 있습니다. 그 쌍파뉴의 심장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는 곳인데 마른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정보가 진짜 나와 있네요. 2021년에 수확한 포도로 만들었고 44%가 들어갔고요. 56%가 reserve 와인을 사용을 했대요. 굉장히 비율이 많네요. 가장 큰 특징이 이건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압착한 포도즙이죠. 예, cuvée라고 하잖아요. 100%래요. 그래서 first cuvée로만 만든 피노누아 66에 샤르도네 32, 메니에 2%. dégorgement은 2025년 1월에 했어요. dosage가 8g. 약간의 이제 감미가 좀 있지 않을까.
샴페인은 진짜 향만 맡아도 모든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맞아요. 뭔가 다시 리프레시 되는 느낌?
네.
향만 맡아도 어제 먹은 와인이 해장되는 느낌?
네. 기분이 좋아지고 이게 도파민이에요.
확실히 reserve 와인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복합적인 풍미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숙성된 향, 그리고 이제 효모에서 오는 향들, 약간 비스켓이나 빵가루, 브리오슈 많이 올라옵니다. 예. 아, 물론 과일 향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탄산감이 엄청 좋네요.
bubble감도 완전 살아있고요. 과실 향들도 진짜 좀 농축된 느낌이 있는데 브리오쉬랑 그다음에 뭐 그리시니 향도 많이 나고 있고 베이커리 쪽에서 알 수 있는 그런 빵 향들도 많이 나요. 개인적으로 필리포나는 항상 이런 브리오쉬 향이랑 토스트 향들이 되게 좋았고 정말 좋은 샴페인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안 계시는 동안 저희가 멤버십 런칭도 했었거든요.
그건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계세요? 네. 그래서 저희 12월 멤버십 그 혜택으로 이 샴페인 특가를 진행을 해요.
이제 제가 이제 두 가지 안을 제안을 했어요. 연말 프로모션을 뭘 할까 해서 샴페인이 있고 또 다른 이제 주제가 하나 있었는데 진짜 제가 물어보자마자 바로 샴페인. 그래서 저도 그럴 줄 알았다 샴페인. 해서 가장 인기 있고 맛있는 샴페인 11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샴페인 되게 많더라고요. 아베르제르부터 해서 뭐 파이퍼 하이지, 볼랭저 뭐 엄청 네, 좋은 샴페인들.
볼랭저도 진짜 맛있는 샴페인이고 많이 저평가됐다고도 하는 샴페인이기도 한데 많이 발전했네요. 까바에서 이렇게.
아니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송태식 님이 1년 만에 돌아왔잖아요. 송태식 님은 지난번의 기억을 고스란히 갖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사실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은 감개무량한데 그 이전의 그런 추억들이 저희한테는 되게 아 그런 때가 있었구나.
아, 내가 까바를 먹었을 때가 있었구나. <laughs>
프롬프트에 보면은 올해 최근 와인씬에서 크게 달라졌다는 부분이 무엇인가요가 질문 올라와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와, 올해 샴페인으로 넘어가고 막 샴페인 하우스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사이에 레벨 2도 있어.
아니 아까 complexity라고 한 단어가 탁 꽂힌 거예요. 아,
또 스승님 계시니까 제가 또 많이 그런 좀 있어 보이는 용어 많이 주워 듣습니다.
자, 1년 만에 오셨는데 이제 다음에 이제 내년 연말에 오실 거니까 그 사이에는 이제 <laughs> 레벨 3 갖고 있을 거예요.
그때는 거의 소믈리에 복장으로 있는 거 아니에요?
포도 배지 달고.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이미 마스터 소믈리에 자격증 하나 확보해놨어요, 지금.
명예 소믈리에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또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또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또 뭐가 있어요?
살이 10kg 빠졌다. 그리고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다.
퇴사하셨고 그러면 어떻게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신 게 있으신가요?
네. 아마 이 영상 나갈 때쯤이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수입사를 해서 개인 사업을 하고 있고요. 조금 조금씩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렇게 해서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느 나라 와인 수입하시는데요?
일단은 트렌드에 가장 민감한 소믈리에로서 트민남으로서 일단은
트민남이니까.
이스라엘이요?
예, 이스라엘하고
좀 신상 까바들도 조금 소싱해주세요.
까바 해요. 까바도 하고 일단은 뉴질랜드, 그다음에 시칠리아 쪽 위주로 해서
아, 또 송비뇽 블랑이시니까.
예, 소비뇽 블랑이니까 소믈리에 선배님들의 많은 조언을 또 들어서 이탈리아 갔을 때 시칠리아가 되게 좋았거든요.
송비뇽 블랑 하나 나오겠네요. 시칠리아요?
저는 굉장히 기억에 남고 그래서 하고 원체 소비뇽 블랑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스타트를 하고 까바랑 샴페인까지.
다음에 와지트에서 한번 소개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으면 좋겠네요.
내년 연말에? <laughs> 네, 모으겠습니다.
그 전에 오시겠죠.
노솜님은 어떠세요? 그 1년간 조금 가장 크게 변화했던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 업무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했던 것 중에 하나가 갈라디너를 거의 100번에 가까이 한 것 같아요. 저도 살면서 이렇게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약간 성취감, 저만의 어떤 그런 부분이 좀 있고, 그리고 맥주 자격증이랑 사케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영 쪽 학위를 좀 취득을 해서 또 다른 그런 좀 성취감과 보람을 좀 느낀 바가 있습니다.
엄스트님은 예.
아, 저요? 저도 이제 와지트를 하면서 변화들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한테도 이제 자격증이라는 게 생겼고 와인에 대한 애정이 훨씬 깊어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 다 와인이야.
1년 동안. 1년 동안 와인만 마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좀 많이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주변의 변화들도 많이 생겼었고 뭐 만나는 그룹들도 좀 많이 변화했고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고 그게 저한테는 가장 큰 변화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러니까 와지트로 인해서 좀 많이 변하셨다.
네.
아, 업계 쪽 사람들도 많이 아세요. 인맥이 엄청, 저 깜짝 놀랐어요.
원체 스타니까 지금은.
좀 새로운 취미라고 해야 되나요? 관심사가 생긴 게 직장인으로서는 사실 그 성인으로서는 생기기 쉽지 않은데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네.
그게 느껴져요. 저희 뭐 다들 뭐 시청자, 구독자분들도 느끼실 것이고, 좋은 성과가 또 있잖아요. 우리 현대백화점 와인 멤버십.
아, 그쵸.
그리고 요것도 있고.
아, 그러네요. 그래도 와지트가 또 이렇게 10만 달성을 하면서 좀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만날 수 있는 접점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오프라인에서. 저희 파티도 했었고, 뭐 갈라디너도 했었고.
저는 왜 초대를 안 해주셨어요? 저도 구독자의 한 명인데.
아니, 연락이 안 되잖아요.
아, 안 보시잖아요. <laughs>
이거 진짜 오해인데요. 전화 많이 안 왔습니다. 정말로 연락 많이 안 왔고, 예, 정말 그랬습니다. 예, 서운합니다.
아니, 그럼 뭐 전화를 열대 번씩 해야 돼?
아니, 한두 번 했으면은 피드백을 줘야 될 거 아니야.
피드백 드렸어요.
안 줬잖아요.
또 오늘 약속하셨으니까
네, 앞으로 고정이니까 어딘가 이렇게 서 있을게요. 얼굴이라도 이렇게 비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런닝머신 뛰고 계시면은.
아, 알겠습니다. 무동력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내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나 어떤 만남의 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확대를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도 하고 있냐면은 사연을 받아서 그 채택되신 분을 게스트로 모시는 거예요. 어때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뭐 이렇게 해서.
좋은 사연으로 해서 좋은 분을 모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각 두 분은 올해 마셨던 와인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와인.
사실 좀 최근에 마셨던 와인인데 샤토 마고 2012년 빈티지 10년 넘게 보관을 해오던 와인이었는데 굉장히 좋은 자리가 있어서 오픈을 했습니다. 정말 잊을 수 없는 너무나 강하게 뇌리에 남는 거의 완벽했어요.
어떤 거랑 페어링 하셨어요?
누룩으로 숙성을 시킨 한우 채끝이랑 같이 먹었는데 기가 막혔습니다.
지금도 그 여운이 느껴지는 표정이세요. 네, 송송님은?
저도 일단 샴페인을 좀 좋아하니까 제가 올해 마셨던 가장 맛있었던 샴페인 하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자크 셀로스 로제. <laughs> 자크 셀로스 로제를 사실 이번에 세 번째로 제가 tasting을 했는데 이번에 마셨던 자크 셀로스 로제는 약간 another level의 샴페인이자 와인이라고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게 최고의 샴페인이었다고 생각이 들고.
저도 그 맛으로만 따졌을 때는 작셀 로제가 너무 그 뇌리에 팍 꽂혀요. 꿀물 같은 그런 뉘앙스가 너무 강하게 있었어가지고. 근데 저는 가장 의미 있었던 와인을 얘기하면은 정말 좋은 기회로 살롱을 제 생빈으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와, 대박이네요.
그래서 그 병은 제가 지금 집에다가 놓고 화병으로 쓰고 있거든요. 그게 가장 저한테는 올해 먹은 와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와인이고, 그리고 저는 또 기억에 남는 화이트 와인 중에서 꽁스가르드 너무 맛있었어요.
아, 꽁스.
요번에 제 생일날 오사카에 있었거든요. 마지막으로 들른 곳이 일식과 프렌치를 조화시킨 그런 프렌치 다이닝이었거든요. 근데 와인을 너무 싸게 파는 거예요. 정말. 그래서 그 자리에서 샴페인을 3병을 시켜 먹었어요. 런치에 가서 샴페인을 3병을 시켜 먹고 되게 이번에 좋은 걸 깨달았어요. 정신 차리니까 집이더라고요.
아, 취해서 이제
예. 딱 맛있게 3병을 먹고 마지막에 입가심으로 사시카야 그라빠를 마시고 한 잔을 딱 먹고 나왔어요. 아, 날씨 좋다. 이제 공항으로 가자 하고 정신 차리니까 집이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아, 일본 가신다고 했잖아요. 그 샤또 무통 로칠드 평소에 많이 드시잖아요. 네.
오브룡 많이 드시죠?
오브리옹이랑 먹고 좀 질렸을 때 무똥 드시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가면은 무통 로칠드인데 마크로 해가지고 포도 껍질 증류해서 만든 무똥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크라고 하는 증류 포도 껍질 만든 건데 진짜 맛있어요.
두 분은 또 엄청난 미식가시잖아요. 또 종사자 맞잖아요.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laughs>
아닌데요?
러너.
러너. 또 러너시지만 트민남으로서 추천하시는 연말에 가기 좋은 그런 맛집 이런 거 아세요?
맛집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진짜 맛있게 먹은 레스토랑들, 음식점들이 몇 가지 생각이 나는데요. 합정 쪽에 고덕이라고 있어요.
고덕? 들어본 것 같아요.
북경오리도 팔아요. 그리고 이제 딤섬하고 중식 음식을 파는데 빨래대신 출신 셰프님들이 만든 건데 진짜 핫해질 거고 음식의 퀄리티가 상당해요.
아, 중식당이군요.
그런데 가격은 호텔에서 그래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합리적이고 그리고 와인 콜키지도 되고 정말로 핫해요. 최고. 오리를 드시려고 하면은 꼭 미리 사전에 연락하셔서 하셔야 되고 와인도 콜키지 비용 내시면 되니까 가시면 호텔 퀄리티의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네, 좋습니다.
또 곧 핫해질 곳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요즘에 한강을 낀 레스토랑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다 가봤죠. 가봤는데 그 중에 저는 녹트.
녹트는 원래 좀 유명하잖아요.
예, 원체 유명한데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view가 주는 감동도 있고
녹트가 그 프렌치인가요?
그냥 유러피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거기서도 뭐 좋은 행사들 또 한 번씩 하거든요.
그 위에 멜트라는 바도 있고 해서 예, 녹트는 한번 좀 가보시면은 되게 분위기 내고 뭔가 데이트 하실 때 연말에 가시기에 딱 좋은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뭐 유용욱 바베큐 연구소.
너무 유명하죠.
네, 두 분 뭐 엄스트님은 뭐
사실 저는 막 파인 다이닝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저는 약간 그런 좀 노포 느낌의 푸근한 그런 식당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자주 가는 곳이 또 분당 출신이셔가지고 아시겠지만 그 여기 민물장어라고 있어요.
야, 어딘지 몰라요.
아, 몰라요? <laughs> 아, 되게 자주 가는 곳인데 그 민물장어를 숯불에 구워가지고 콜키지도 되거든요.
오.
네, 근데 거기가 하이라이트가 어죽국수라고 해서
아, 그래요?
와.
약간 그 추어탕 뉘앙스의 그 약간 국물에 국수 말아먹는 그 진짜 맛있는 식당인데 정말 좋은 게 콜키지가 돼서 좋아요. 네, 거기 자주 가는 곳이고.
TJ 솜님은
거기 현대백화점의 와인웍스라고요.
아, 근데 거기 진짜 좋아요.
인정, 인정.
진짜 이건 인정이에요.
인정.
진짜 좋아요.
거기 그 묵은지 파스타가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뚝배기 파스타도 맛있는데.
아, 뚝배기 파스타 맛있죠.
해장.
해장용으로 최고예요. 먹으면서 해장을 하는 거야.
근데 와인웍스 진짜 음식도 맛있는데 거긴 또 이제 콜키지 프리잖아요. 이제 와인웍스에서 와인 구매한 와인 구매하면 진짜 좋아요.
와인 구매하면.
저도 실제로도 거기서 되게 친구들도 그렇고 노썸님과도 그렇고 되게 와인 모임 진짜 많이 해요.
그리고 그 이탈리안 클럽도 저는 좀 추천하는 게 그 예전에 저희 게스트로 나왔던 김호윤 셰프 운영하는 이탈리안 클럽 잠실에도 있고 현대백화점 무역점에도 있고 판교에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와인 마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콜키지가 되게 싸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양인환대
아, 좋죠. 양인한데.
중에서도 극진이라고, 극진하게 모신다라는 의미로 양인환대 극진이 있어요. 저는 극진을 한번 가봤었거든요. 너무 좋은 경험하고 왔어요. 정말 극진한 대접을 받고 왔어요. 양고기 오마카세인데 양고기로 이렇게 다양한 맛을 낼 수가 있구나라는 걸 또 경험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술들이 라인업이 전통주를 페어링을 하는데 잘, 물론 이제 와인도 가져갈 수 있고요.
프리예요, 프리.
프리예요?
네, 프리예요. 제가 그래서 많이 갔었어요.
극진은 one table이에요. 그래서 손님이 집에 갈 때까지 있어요.
극진은 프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양인한테는 다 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6시에 가서 12시에 나왔는데 이렇게 일찍 가냐고 하더라고요. 보통 오시면은 다들 좀 너무 좋으니까 예, 그런 경우도 있대요.
아침까지
근데 되게 즐거운 게 진짜 진심을 좀 느끼니까 거기 이렇게 케어해 주시는 분이 계속 같이 같이 이렇게 대화하면서 음식 설명 잘 해주시고 페어링 포인트 잘 잡아주시고, 예, 그리고 계속 줘요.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너무 좋더라고요. 예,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두 분께 또 여쭤보고 싶은 게 내년에 뜰 것 같은 와인. 올해는 사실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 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은 사실 2년 연속으로 계속 인기를 예, 한 몸에 받았죠.
내년에 예측하는 와인 또 뭐가 있을까요?
계속 가지 않을까요? 이 트렌드가?
계속 갈 것 같긴 해요.
가격도 너무 좋고 와인을 처음 드시는 분들도 접근하기 너무 좋고 스타일 자체가, 그리고 다양한 품목들이 들어와 있고 해서 저는 내년에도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매김돼서 그냥 쭉 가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있어요.
저는 약간 또 보르도의 Grand Cru 와인들이 다시 한번 좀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게, 올해 잼서클링 1위가 샤토 디상이 했고 와인 스펙테이터 1위가 샤토 지스쿠르가 있거든요.
지금 가격이 좀 많이 내려왔어요.
근데 둘 다 3등급 와인이에요. 그리고 둘 다 그렇게 별 비싸지 않아요. 두 와인 다 뭐 한 10만 원 언저리 정도 되거든요. Grand Cru 치고는 되게 가격이 좋은 거지. 이렇게 좀 큰 그런 와인 어떤 품평 대회에서 이렇게 보르도 Grand Cru가 다 상을 받았다는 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주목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보르도가 잠깐 주춤하긴 했잖아요. 가격도 조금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들도 많은데 사실 저는 보르도 올빈들을 조금 구매해서 cellaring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비싼 거 말고 말씀 주셨던 뭐 3등급, 4등급, 5등급 이렇게 해서 최근에는 뭐 뽕떼까네도 7호 빈티지 하나 사서 또 넣어놓고,
뽕대간에 너무 좋죠. 근데 7호빈이면 약간 슈퍼 세컨급으로 올라서기 전이라서
옛날 옛날 느낌이니까, 예. 옛날 뽕떼까네인데 그래도 궁금하니까. 근데 이런 게 이제 또 일본 가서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10만 원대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 수 있고 뭐 베이슈벨 같은 것도 뭐 그래서 <laughs> 일본 홍보대사라고 <laughs> 나와 있어 지금.
베이슈벨은 워낙 좋죠.
99년 빈티지 이런 것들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업계 관계자는 아니지만 감히 한번 예측을 해본다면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에 있는 소비자들이 그 식음료에 대한 수준이 굉장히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고급 품종이라고 했던 피노누아, 부르고뉴 피노누아가 좀 각광받는 한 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제 와인을 마시는데 블라인드를 했어요. 그 와인을 구하실 수 있다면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은 와인이 있어요. blind tasting을 했는데 전부 다 같이 마셨던 사람들이 부르고뉴를 얘기했고 피게 지라르댕이라고 메르소 2022년 빈티지를 마셨는데 제가 최근에 마셨던 메르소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습니다. top 5 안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국내 24병? <laughs> 인가 들어왔대요.
그거를 또
근데 그걸 이제 또 마시고 같이 있던 유명한 호텔의 소믈리에가 이거 저 몇 병 받을 수 있냐는데 6병밖에 못 줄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제 한 병 마셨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예.
저 그거 AF 그로스 피노누아 최근에 오리고기랑 같이 먹었거든요.
아, 예.
근데 진짜 진짜 약간 올해의 페어링이었어요. 이제 또 2026년을 앞두고 있잖아요. 새해를 지금 이제 맞이하기 전에 내년 포부가 각자 있으신가요?
러너 되려고요.
축하드립니다. 웰컴. 사시는 곳이 어디였죠? 동네가?
잠실 쪽.
잠실 석촌호수 꽃사슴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네요.
석촌 꽃사슴.
촌 아니면은 올공.
네, 엄스님은
저요? 저 내년에는 뭐가 있을까요? 내년에?
결혼한다면서 내년에.
저 내년에 <laughs> 내년에 두 가지 계획이 있어요. 내년에는 레벨 3를 꼭.
그거 되게 장기 플랜이거든. 이게 한 3개월짜리 아니야? 그치?
맞아요. 3개월에서 빠르면 3개월, 길면 6개월 과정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내년에 레벨 3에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고, 또 다른 거는 내년에 꼭 결혼을 해야겠다.
아, 내년 결혼은 조금 결혼을 할 사람을 만나겠다.
아, 결혼을 결심해야겠다. 네.
아니요, 아까 김밥 먹을 때는 결혼한다 그랬어요. 잡히는 놈 결혼해야 된다 그러죠. <laughs> 오, 구독자님들 댓글 많이 달아주실 것 같은데. 네.
네, 아무튼 저의 내년 한 해의 그런 계획 웃긴데 좀 말씀드렸고, 성수님은요?
저도 일단 <laughs> 머리가 이 뇌 구조가 진짜 달리기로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은 마라톤 대회를 나가보고 도전을 해서 조금 더 개인 PB를 단축시키는 것 그게 목표고, 아직도 너무 열심히 하고 있지만 더 욕심을 내서 더 열심히 많이 달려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독님 써주셨는데 자수성가가 이제 또 저의 또 마지막 포부입니다. 예, 예, 자수성가로.
아니, 자수성가는 이미 하셨고 이제 사업 번창하시는 거죠.
아니.
아니 뭐 장유종이 뭐 자가 갖고 계신
그거 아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냥 겁 없이 청약했다가 그렇게 된 거 이제. 그래서 장위동 사시는 분들 같이 뛰어요. <laughs>
서울 자가 가진 글로벌 대기업에 종사하셨던 우리 이제는 이제 자수성 하실 송 대표님.
아, 왜 그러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예. 예, 서울 자가사는 통태식으로 예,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꽃사슴 씨 한번 보시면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또 재밌네요. 또 오랜만에 오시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떠든 것 같아요. 너무 아쉽지만 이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송태식 씨와 함께하는 와지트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
그럼요. 네, 언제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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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습니다.
네, 와지트는 언제나 내년에도 일상에 기분 좋은 한 모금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멋있죠? <laughs>
네, 연말 요정으로서 오게 돼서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laughs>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더 행복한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또 행복한 한 해를 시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거랑 좋은 와인과 좋은 사람들과 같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지트로 맞이하는 벌써 두 번째 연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더욱 의미가 남다르고 저희 와지트는 앞으로도 더욱더 재미있고 흥미로운 콘텐츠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에도 기분 좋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같이 이제 두 번째 와지트로 마무리하는 연말인데 올해 정말 와지트로 인해서 많은 경험을 제가 개인적으로도 많이 했었는데 내년에도 또 새로운 경험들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뭐 살롱이라는 거 새로운 더 비싼 와인 먹을 수 있게 많이 도와달라고 하시는 것 같고요.
좋은 경험. 예.
아, 그거보다 더 값진. 네.
연말 연초를 위하여. 네.
위하여.
네. 위하여 짠.
위하여. 짠. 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와인으로 가득한 우리만의 아지트.
취했어, 취했어.
취했어.
<laughs>
약간 취하신 것 같은데.
<laughs> 와지트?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니터에 대고 한잔 하시죠. 같이 한번 짠할까요?
짠. 아유, 오랜만에 오니까 카메라 어딘지 잘 몰라요. 올해 뭐 가장 크게 이룬 게 뭐야라고 하면은 저는 <laughs> 풀마라톤이네요.
오, 그거 엄청난 그거죠.
근데 대단한 성과죠. 보통 일반인들 입장에서 풀 마라톤을 경험하는 경우가 거의 없죠.
용기도 못 낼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음엔 뛰면서 마시는 컨텐츠로 한번 또 불러주세요.
괜찮네요. 저희 감독님들 뛰실 준비 되셨죠?
같이 뛰어야 돼요.
아, 네, 같이 뛰어야 돼요.
그냥 차 타고 움직이실 것 같은데요. <laughs>